Pattern one hundred one. An office worker. 자, 회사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회사에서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어떤 생각 많이 하세요? 힘들고 지칠 때 많잖아요. 자, 그럴 때 쓸 수 있는 패턴 I'm sick of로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 I'm sick of는요. 아, 뭐 지긋지긋해. 너무 뭐 질렸어, 질리다 혹은 지긋지긋하다라고 말할 때 저희 I'm sick of 쓸 수 있습니다. 자, 회사에서 동료들과 아, 힘들어 죽겠어, 지긋지긋해 이런 얘기 한번 원어민 음성으로 듣고요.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나 우리 회사 지긋지긋해.
I'm sick of my company. I'm sick of my company.
왜 그래?
Why is that? Why is that?
나 우리 사장이 지긋지긋해.
I'm sick of my boss. I'm sick of my boss.
그 사람 그렇게 한심해?
Is he that much of a jerk? Is he that much of a jerk?
자, 원어민 음성 듣고 오셨는데요. 뭐 나왔어요? 두 가지 나왔어요. 나 우리 회사 지긋지긋해 나왔죠? I'm sick of my company. I'm sick of my company. 그리고 아, 나 우리 보스, 우리 사장님 지긋지긋해 있었어요. I'm sick of my boss. I'm sick of my boss. 자, 별로 어렵지 않죠, 여러분? 문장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까요? 나 네가 지긋지긋해. 아, 이거 보통 남녀가 싸웠을 때, 음, 많이 싸웠을 때 할 수 있겠네요. I'm sick of 너만 넣으면 돼요. So I'm sick of you. 어떻게 해요? I'm sick of you. 한 번 더. I'm sick of you. You를 강조해서 한 번만 더. I'm sick of you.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하나 더 볼까요? 네 충고 지긋지긋해. 자, 여자들이 마누라가 바가지 팍팍팍팍 긁었을 때 남자분들 아, 정말 충고 지긋지긋해. 이제 지겨! 라고 말해볼게요. I'm sick of. 충고는 여러분 영어로 뭐예요? Advice 되겠습니다. 그러면 advice 넣고 그리고 너의 충고니까 your advice겠네요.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I'm sick of your advice. I'm sick of your advice. I'm sick of your advice. 어떻게 해요? I'm sick of your advice. 끝! 자, 어, 네 태도가 지긋지긋해 라고 해볼게요. 자, 태도는 영어로 뭘까요? Attitude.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돼요. So, I'm sick of 똑같이 너의니까 your attitude. 어떻게 해요? I'm sick of your attitude. 어떻게 해요? I'm sick of your attitude.
Good. 사랑 노래 지긋지긋해. 아, 솔로가 이런 말을 많이 할 수 있겠네요. I'm sick of. 자, 사랑 노래는 그대로 가시면 돼요. Love songs. I'm sick of love songs. 어떻게 해요? I'm sick of love songs. 한 번 더. I'm sick of love songs. 자, 나 그냥 보통 어, 저희가 가장 자주 쓸 수 있는 아, 이거 지긋지긋해 라고 말해볼게요. 자, 이것이니까 it 혹은 that을 넣어주시면 되겠죠? So, I'm sick of it. Oh, I'm sick of it. I'm sick of it. 약간 고개 도리도리 해주시면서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한다고요? I'm sick of it. I'm sick of it. 끝!